둘, 셋. 안녕하세요, 소디엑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제십팔 회 어, 세계인의 날에 초대, 초청돼가지고 너무너무 기쁘고요. 어, 이렇게 큰 무대에서 많은 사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곡은 Time to Shine이라는 곡인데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Time to Shine이라는 곡은 저희가 최근까지 활동한 곡인데, 네, 그 속도감 있는 drum and beat 사운드와 그리고 폭죽처럼 떨어지는 유성을 바라보면서 저희도 밝게 빛나는 별이 되겠다는 아주 좋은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네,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오늘 마지막 곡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소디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